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오늘은 인삼의 고장 충청남도 금산군에 제가 왔습니다. 이곳에서 자연산 버섯만 가지고 요리를 하는 자연산 버섯 요리 전문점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았습니다.
우리 딸내미가 글을 써요.
딸내미가 이북
근데
어우,
인터넷 북
집에 있던 건데 심심하니까 옛날에 본 거 또 보고 보고 하려고 갖다 놨어 그냥.
좋은 책들인데 이름 봐도 돼, 손님도 봐도 되죠?
아들내미 딸내미들이 보는. 예.
예. 저희 집은 거의 제철 음식이거든요.
예.
땅두릅.
아, 이게요?
예, 땅두릅.
예.
그다음 이거는 불미나리, 돈나물, 민들레. 그다음 얘는 버섯이에요. 그물버섯 종류인데 솔버섯이라고도 하고 씹는 식감이 소간 먹는 것 같아서 소간버섯이라고도 해요.
그런 버섯이 있었어요?
네.
소간버섯?
소간버섯.
처음 들어보는데.
솔버섯이라고 많이 해요. 솔버섯.
헐.
방풍 장아찌. 그다음에 머위나물, 그다음에 혼잎나물. 지금 제철이에요.
버섯이 뭐뭐 들어갔어요?
능이, 싸리, 밤버섯, 닭다리버섯, 서리버섯, 가지버섯. 지금 현재 보이는 건 그러네요.
총 몇 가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9가지 정도 들어가요.
다 자연산이에요?
예, 100% 자연산만 써요.
아이고, 푸짐하네.
와,
어휴,
푸짐한.
푸짐하네.
푸짐하네. 아유. 양도 엄청 많은데 향이 아주 기똥차다.
예. 요거 자연산 버섯만 이게 찾아서 다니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게.
그러게.
네, 먼 데서도 오시고.
예, 아, 뭐 이거 전국 좋은 데로 하면 다 찾아가죠.
예. 요하니
그 소간버섯은 참 특이하네요, 참.
이게 특이하죠, 이게.
예.
이 몰라서 못 먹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게 소나무 밑에서 이게 자라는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식감이 아주.
요것만 드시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오시면 요것만 달래.
아유, 자주 오죠. 예.
이게 뭐가 좋아요? 이 집에 와서 이렇게 먹어보면은?
전 자연산 버섯이라는 그 특징 때문에 그 향이 좋고요. 면역력이 아주 참 이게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먹어보니까. 그래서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대전에서 이렇게 찾아옵니다. 네.
특별히 자랑할 건 없고요. 저는 그냥 제철에 나는 나물, 제철 음식 위주로 음식을 하고요. 제가 식당 이름을 처음처럼이라고 지었는데 저는 그 집 처음에는 음식 맛있었는데 언제부턴가 음식 맛이 변했어 이런 소리 듣지 않고 음식을 처음과 끝 같은 맛을 즐길 수 있게 하려고 처음처럼으로 지었거든요. 이게 뭐 제가 아무리 맛있다고 해도 손님들이 와서 먹어보고 맛있다고 해야 되는 거니까 이게 저희는 이제 주로 단체 손님 버섯 전골 드시러 많이 오시고 뭐 전국에서 택배로 시켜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려서 제가 고향이 장태산 그 위에 장안동인데 어렸을 때 이제 우리 아버지가 산에 가서 이렇게 버섯을 따오시면 엄마가 이렇게 음식을 해주셨는데 그냥 제가 산악회 가서 재미삼아서 뒤풀이로 버섯찌개를 했는데 우리 산악회 회원들이 지나가는 말로 야, 너 이거 하면 대박 나겠다. 제가 음식 장사를 사실 할 줄은 생각도 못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음식 장사를 하게 됐어요. 그냥 최선을 다해서 솔직하게 그렇게 합니다.
말벌 동충하초. 예, 나머지 이제 동충하초, 뭐 마가목주 이런 걸로 이제 술을 담궈놨어요. 이건 뭐 장수풍뎅이 동충하초가 되겠고요.
저기 주나요? 한 잔씩?
어떤 때는 저희들 지금 이런 노봉방주 같은 거는 한 잔씩 드리고 그래요. 능이술도 가끔마다 원하시면 이제 운전들 하시니까 잘 안 드시고.
여기에 들어가는 능이도 자연산이에요?
능이는 다 자연산이에요. 능이는 재배가 안 돼요. 뭔가 능이 재배하면 떼돈 벌 거예요.
예.
와, 요거는 무슨 김치예요?
갓김치요. 울산갓.
요거는요?
파김치.
아, 먹음직스러워.
묵은 파김치.
버섯을 채취하는데 한 약 20여 년, 그러니까 배우기 시작한 것은 그 버섯을 하시는 어른분들하고 같이 인근 지역에 많이 금산하고 가까운 지역에서 채취를 하기 시작했죠. 근데 인터넷이 점점 발달됨에 따라서 이 사진으로도 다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딱 찍어서 올리면 그것도 안 맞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버섯하고 전혀 다르더라고요. 그런 이제 어려움을 겪고 처음에는 버섯을 채취하는 것이 재미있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마나님께서 또 이걸 가지고 요리를 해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 같이 산행을 하면서 이런 버섯 저런 버섯 따다 보니까 이런 지경에 이르게 됐네요. 이게.
자연산 버섯찌개 제가 맛을 봐야 되겠죠?
능이버섯, 야, 이게 서리버섯, 제가 이걸 처음 보는 건데요. 이게 서리 날 때 딴다 그래서 이게 서리버섯이라고 그러는데, 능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자연산 능이인데 이거 능이철에는 굉장히 비싸던데. 자연산 버섯 전문점들 이렇게 다녀보면은 다른 건 다 토속적이고 다 좋은데 여기도 음식이 다 토속적이라 좋긴 해요. 근데 흙냄새가 가끔 나는 게 있어요. 그런데 이 집은 일단은 깔끔하고 그런 잡내가 없습니다. 아, 이 버섯의 세계는 정말 공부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많이 먹어야 되고.
예.
원래 버섯 먹고 죽는 사람이 전문가들이에요. 초보자는 안 죽어.
아,
왜 그러면 긴가민가 해가지고 먹을 수 있다고 확신 가지면 그냥 죽는 거지.
저는 죽을 일은 없겠네요. 뭐 긴가민가 할 일이 없으니까요.
아, 예. 예.
이것도 두릅이 땅두릅인데 자연산 같아요. 아,
산에서 캐온 거예요.
산두릅?
사온 게, 예, 산에 캐온 거.
산에서 캐온 거예요.
자연적으로 하는 땅두릅을 채취해 온 거라고요.
아, 땅두릅인데 산에서 채취해 갖고 온 겁니다.
예, 예, 자연산을.
자연산.
예.
그러니까 재배한 게 아니라는 얘기죠.
예, 예.
우리 사장님이 애쓰게 따왔는데 자꾸 재배한 것처럼 얘기하니까 보다 못해서 우리 사장님 옆에서 아, 그거 아니야, 자연산이야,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아, 죄송합니다. 이게 어렵게 따왔는데 제철 두릅 보약이죠, 보약. 약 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제철에 날 때 먹어주면은 그게 곧 보약입니다. 제철에 나오는 이런 버섯, 자연산, 이게 보약 아니겠어요? 버섯은 또 신이 내린 선물 아닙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